요셉으로 인해서 바로 왕 앞에 섰습니다. 바로가 야곱을 보면서 당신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야곱이 내 나그네 세월이 130년이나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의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상을 살아 보내었나이다. 130년 험악한 세상 살았다. 페이스북에 어떤 사람이 이런 글을 올렸어요. 도저히 내 앞에 주어지는 환경과 상황을 내가 바꿀 수 없을 때 내 스스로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게 좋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내가 변화되는 게 얼마나 힘드는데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겠냐. 사실 우리 자신이 내게 주어지는 환경과 상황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의 표어가 나부터 복음으로 새롭게 되어 민족의 축복의 문을 열자라고 얘기했을 때 나부터 새롭게 되어진다는 게 얼마나 힘이 드는 일입니까? 저는 내 자신이 얼마나 변화되어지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잘 알아요. 주일날 와서 우리가 결단하고 결단하지만 오늘 우리 자신의 모습은 여전히 옛날의 모습을 반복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귀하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더라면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겠는가. 오늘 세 번째 기도 응답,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기도했던 그 말씀을 잡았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기도하면서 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신학적 지식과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야곱의 삶을 한마디로 뭐라고 요약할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편애와 갈등과 경쟁을 넘어서 용서와 화해로 130년의 삶을 오늘 우리가 약 20분 설교를 들으면서 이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든 일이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 신앙의 성장 스토리, 오늘 우리가 이 들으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야곱의 아버지는 이삭입니다. 이삭이라는 사람은 40살에 리브가를 만나서 결혼해요. 60이 되도록 자식이 생기지가 않았어요. 이제 60세에 에서와 야곱을 낳는데, 하나님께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하나님의 예정이었어요. 그리고 이삭도 알고 있습니다. 오늘 태어날 때 쌍태가 태어나게 되는데 이 동생 야곱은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꽉 잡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 태어남 그 자체가 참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삭은 형 에서를 좋아해요. 아주 사나이 같아요. 털도 많이 나고 사냥도 좋아하고. 야곱은 조용했고 그러나 야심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열정, 이거는 굉장했어요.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좋아합니다. 이 부모의 편애가, 이 편견이 결국은 이 가정의 불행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하루는 에서가 사냥을 해서 돌아오는데 배가 다 고픈 거예요. 야곱이 그 앞에서 팥죽을 다 끓이고 있어요. 형 줄까? 야, 내 배고파 죽겠다. 야, 한 그릇만 줘라. 장자권 내게 넘겨. 야, 내가 배고파 죽겠는데 그 장자권 그까짓 게 뭐가 있어? 상관없어. 가져. 야곱은 거기서 장자권을 빼앗아내는 것입니다.
27장에 넘어가면서 이삭이 눈이 어두워요. 나이가 들어 그 이후에도 오래 살았지만은 이삭이 별로 믿음이 없었던 사람 같아요. 에서를 불러놓고 내가 너를 축복할 테니까 별미를 만들어서 가져와라. 대단히 육적인 사람이에요. 별미. 그 이야기를 누가 들었냐면은 어머니 리브가가 듣습니다. 야곱아, 빨리 와. 형이 지금 사냥하러 아버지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사냥하러 떠난 사이에 너는 가축 우리에서 가축을 잡아와. 내가 아버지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줄 테니까 들어가서 형 대신에 축복을 받아내라. 어머니, 들키면은 축복은 고사하고 내가 아버지의 저주를 받아서 내 인생 끝납니다. 그 저주는 나한테 돌려. 이제 드디어 털을 붙이고 들어갑니다. 참 너 털을 잇는 걸 보면 에서인데 목소리가 야곱이다. 어떻게 이렇게 쉽게 잡아왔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형 에서인 줄 알고 축복을 다 해내는 거예요. 이제 헐레벌떡 별미를 만들어 들어오니까, 아니 내가 조금 전에 축복기도 끝났다. 그때 에서가 엉엉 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나이의 이 눈물, 내 이 새끼 내가 죽여버릴 거야. 저는 이 에서의 마음을 참 이해해 보려고 애를 썼어요. 야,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니? 자기 아버지와 에서를 속이고 얼마 전에는 장자권까지 뺏고 이번에는 축복권까지 뺏어간 이 동생 야곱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 이야기를 어머니 리브가가 듣고, 야, 오늘 내가 두 아들 잃어버리겠다. 너 형이 마음이 풀어질 때까지 도망쳐. 그래서 밧단 아람 외삼촌 집에 보내는 거예요.
에서는 그 다음부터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렇게 되어진 것에 대해서 그는 마음의 상처를 받고 세상말로 삐딱선을 타면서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고 그 영혼은 거칠고 황폐한 사람이 되어져 가고 있어요. 히브리서 12장에서는 이 사실을 쓴 뿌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회개할 기회도 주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야곱은 밧단아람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가서 그 어머니가 얘기해 준 대로 너는 다른 이방인하고 결혼하지 말고 꼭 외삼촌 집에 가서 아내를 맞아라. 그래서 시작이 됩니다. 편견과 편애. 그리고 오늘 이 아들들 사이에 속에서의 이 갈등. 오늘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갔을 때 이 라반에게 딸이 둘이 있었어요. 그런데 큰 딸은 레아인데 얼굴이 그렇게 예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시력도 별로 안 좋았고. 근데 이 라헬이 굉장히 예뻤어요. 참 남자는 예쁘면 다 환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동생을 주세요. 너 7년을 일해. 7년을 며칠 보내듯이 열심히 일어나서 라헬을 얻습니다. 근데 첫날 밤 자고 일어나니까 레아야. 왜 삼촌 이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내가 라헬을 위해서 일했지 내가 레아를 위해서 일했냐고. 야, 우리 집에는 그런 일 없다. 형을 먼저 보낸다. 그래서 이제 일주일 더 일해. 그럼 내가 라헬 줄게. 그래서 라헬을 얻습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에 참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참 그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못 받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열어서 자식을 막 낳는 거예요. 이 세상 공평이에요. 라헬은 얼굴은 예뻐서 남편의 사랑을 받았지만은 자식을 못 낳아요. 그러면서 이 라헬과 레아 사이에 나타나는 현상을 성경은 딱 한마디로 얘기하는데 경쟁이라는 단어를 써요. 아, 자식 낳는 경쟁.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남편의 마음을 자기에게 돌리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편애와 그리고 형제들 사이의 이 갈등, 그리고 그 야곱의 아내의 경쟁, 이걸 야곱의 삶으로 요약할 수 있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야곱이 이제 14년을 그렇게 일을 했고 6년 동안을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이제 떠나서 이제 오려고 할 때 그 외삼촌하고 품삯을 거래하는데 점이 있는 거, 검은 거, 아롱진 것은 저에게 주세요. 그러니까 이 라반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교묘한 사람인지 곧 점 있고 검고 아롱진 것은 딱 빼가지고 자기 아들에게 딱 준 거예요. 그리고 야곱에게는 아주 멀쩡한 것만 딱 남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3일 동안을 떨어뜨려서 섞이지 않게. 그가 재산을 형성하는 과정 속에서 정말 속이 뒤집어졌지만은 하나님으로부터 꿈을 꾸는 거예요. 이 양들이 교미하는데 그 수컷이 전부 검고 그리고 아롱지고 그리고 점이 있는 것들이 다 올라타는 거예요. 버드나무와 신풍나무 가지를 꺾어서 흰 가지를 보여주는데 저는 그 말씀이 참 이해가 안 됐지만은 하나님이 하셨구나. 태어나는 것들마다 건강한 것들마다 다 점이 있고 그리고 아롱지고 검고, 그래서 재산을 형성해서 돌아오게 되어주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은혜가. 그러면서 야곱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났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 바꾸었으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였나이다. 그리고 이제 계약을 하고 돌아와요.
근데 야곱이 이제 재산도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는데 두 떼를 이루고 처자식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근데 야곱의 해결해야 될 한 문제가 있어요. 형 에서가 자기를 향해서 죽일 듯이 달려오는 거예요. 그때 야곱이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밧단아람으로 가는 도중에 광야에서 돌을 베개 삼고 기도했을 때 사닥다리가 하늘로 뻗쳐 올라가면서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내 후손을 저 하늘의 별처럼 저 모래알처럼 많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에서가 와서 나와 내 처자를 다 죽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이 에서의 손에서 꼭 건져주세요. 그러면서 야곱은 얍복 강가에 온 것입니다. 참 이 머리가 대단히 좋아요. 짐승들을 보내고 선물을 보내면서 이 에서의 감정을 달랜 다음에 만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처들, 종들, 자식들 다 보냈는데 라헬은 맨 마지막에 놔두는 거 보면은 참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아주 얼마나 아주 철저한 사람입니다. 이제 다 얍복 강가 넘기고 얍복 강가에서 혼자 나룻가에서 가만히 앉아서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기습에서 들어오게 되는데 야곱은 순간적으로 이것은 에서가 보낸 자객이다 생각하고 있는 힘을 다해서 싸워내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서 24절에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저는 이 말씀을 한마디로 야곱의 삶을 정확하게 규정하고 있는 말씀으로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야곱을 이기지 못했다. 저는 제 삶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이 제 고집을 못 꺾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냥 가만 내버려 두시더라고요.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절대로 하나님이 내 고집을 못 꺾어요.
그는 자기가 원하는 걸 다 하는 사람. 심지어는 하나님과 자기 아버지 다 속이면서도 축복을 받아내려고 하는 그 열정이 있었어요. 한스 발트 볼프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을 한마디로 원시적인 열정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열정 자체를 나쁘게 보지 않았어요. 비록 그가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그리고 하나님까지도 자기의 축복을 위해서 이용하려고 했던 그 사람. 저는 이게 바로 내 모습이 아니었나. 하나님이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냥 참으시고 그냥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아요. 아유, 안 되겠다 하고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고 야곱을 빠져나가려고 그랬었어요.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민첩한 사람인지 날이 새려고 하는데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이분이 에서가 보낸 자객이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가지 않겠나이다. 저는 이 야곱의 이 영적인 센스가 야, 대단하다. 그 사람이 야곱에게 네 이름 뭐냐? 야곱입니다. 저는 이 대화가요, 대단한 겁니다. 우리가 이름을 물어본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으로 그 사람을 규정할 수만 있다고 하면 우리는 어떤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내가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 사람의 능력과 영역으로 내가 규정을 당하면 나는 그 사람에게 지는 거예요. 그 이름이에요. 너 이스라엘이라고 해. 너 하나님과 사람과 겨울로 이뤘다. 여기서 하나님과 사람과 겨울로 이긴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이 야곱을 쳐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이겼죠. 야곱이 뭐라고 묻냐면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세요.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29절에 야곱은 하나님을 규정을 못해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는 거예요. 저는 인간이 하나님을 규정하려고 할 수만 있다고 하면 그는 인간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거예요. 여기서 야곱의 삶 속에서 야곱은 깊이 회개하는 거예요. 저도 목회하면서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이 회개했어요. 때로는 목회가 힘들 때 아, 그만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 말이 얼마나 불신앙의 얘기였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회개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에게 헌신된 종이오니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해 주시고 내게 어떤 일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저는 절대로 이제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야곱의 성장 드라마를 보면서 야, 여기서 야곱이 지금까지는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수단을 위해서 자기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던 그 사람이 오늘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완전히 부서져서 이제는 자기의 수단과 방법과 돈과 그리고 모든 것들이 통하지 않는 그때에 오직 하나님에게 자기 자신을 맡겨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 야곱의 삶의 축복은 여기였다. 그러면서 야곱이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생명이 보존되고 하나님을 만났다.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 해가 돋으면서 허벅지 다리를 절었다. 저는 이 야곱이 허벅지 다리를 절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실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당당하고 그렇게 참 누구에게도 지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현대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는 완전히 겸손해진 거예요. 이제는 자기의 목적대로 자기의 수단대로 살아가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 만난 사람 가운데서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저렇게 부드럽게 저렇게 겸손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할 정도로 오늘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리를 절었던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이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였지만은 오늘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로워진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33장에 넘어가면서 이제 형이 이제 400명의 자객을 데리고 이제 오는 거예요. 이제 앞에서 보내고 2절에 3절에 넘어가면서 그 앞에 7번 절을 하면서 형에게 가까워가는데 4절에 에서가 와서 그를 맞이하면서 목을 어금안고 입을 맞추면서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서가 눈을 들어서 여인들과 자식들을 묻되 너와 함께한 이 사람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 기도의 응답이 바로 이거였구나. 야곱이 기도했기 때문에 그가 자기의 생명을 보존했다. 자기 이게 아니라 오늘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도를 통해서 그의 삶 속에서 회복되었던 것 중에 하나는 용서와 화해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저는 이 용서와 화해의 개념이 요즘처럼 필요한 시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을 살아가는 동안에 저도 인생 살다 보니까 적도 생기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생겼어요. 우리가 나하고 다른 사람은 다 쳐 죽여야 되고 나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때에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아, 그건 용서하고 화해하는 거구나.
제가 요셉의 삶을 우리가 얼마 전에 12월 말에 설교했는데 요셉의 설교의 마지막이 뭐냐? 하나님께서 고대 근동에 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져기 위해서 요셉을 넘기면서 그 형들 앞에서 요셉이 뭘 했냐면 용서하고 화해를 하는 거예요. 강대국 속에서 우리 이 민족에 얼마나 상처가 많습니까? 얼마나 우리 마음속에서 미움이 생겨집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복음의 확신은, 아, 내가 용서해야 되겠구나. 내가 화해해야 되겠구나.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고 이것이 모두가 다 살아나는 방법이구나. 우리는 정말 1만 달란트를 용서를 받으면서도 100데나리온을 나한테 빚진 사람의 멱살을 잡고 늘어지면서 우리가 서로 죽고 죽이면 우린 다 죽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만약에 형이 와가지고 야곱을 쳐서 죽였다고 한다면 끝장나는 거예요. 상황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오늘 야곱의 마음이 바뀌고 이 에서의 마음이 바뀌니까 그 원수가 변해서 서로 어긋맞고 그리고 울고, 나중에 이삭이 죽을 때 그 형제가 그 둘이서 장례를 치렀다 하는 말이 성경에 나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뭘까요? 아, 용서해야 되겠구나. 화해를 이루어야 되겠구나. 저는 에서를 보면서, 아, 에서, 그는 쓴 뿌리가 생겨서 나중에 이제 돌아왔지만은 걸음을 갈리해요. 그동안 20년 동안 삶의 스타일이 달랐기 때문에 형을 먼저 보내고 야곱은 뒤를 따라가요. 여러분, 저 하나님이 너무 위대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편애와 갈등과 경쟁, 인간의 삶 속에 엉망으로 되어진 그것을 바꾸어서 용서와 화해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 그 예수님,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여러분, 주 안에서 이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되어서 용서와 화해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